1분 순샥 트렌드편. 오늘 알아볼 트렌드 아이템은 크로셰입니다. 크로셰가 무엇이냐? 쉽게 말해 코바늘을 사용해 실이나 다른 재료들을 얼기설기 엮어 직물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옷이나 모자, 가방 등 다양한 아이템으로 만들 수 있어요. 평소 베이직한 룩을 즐기신다면 이런 트렌드 아이템을 선뜻 시도하기가 어려우셨을 텐데요. 그럴 땐 이렇게 가방으로 가볍게 포인트를 주면 트렌드를 쉽게 활용하면서도 한 끗 차이로 룩이 한층 더 센스 있어 보일 수 있답니다. 두 번째는 가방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있는 크로셰 뷔스티에 활용법인데요. 예쁘지만 어딘가 모르게 심심해 보인다 싶은 룩들에 이렇게 다양한 컬러와 패턴의 크로셰 베스트를 레이어드해주면 트렌디해 보이면서도 룩이 더 멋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크로셰 아이템은 바로 bucket hat인데요. 이런 베이직한 아이템들에 크로셰 bucket hat 하나만 딱 매치해줘도 룩이 한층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이런 단정하고 깔끔한 원피스나 롱스커트 룩에 매치해주면 개성있어 보이면서도 감각적인 스타일링이 완성된답니다. 이렇게 크로셰 아이템을 활용한 스타일링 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평소에 트렌디한 아이템을 시도하기 어려웠던 분들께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유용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